엄마 내일 하면 안 돼요? 라고 한다든가 왜 공부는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너무 하기 싫어서 질문을 하는 게 뻔해 보이는 경우 있잖아요. 오늘은 안 하면 안 돼요? 조금 이따 하면 안 돼요? 뭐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어, 엄마가 보기에는, 선생님이 보기에는 좀 쓸데없어 보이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네, 안녕하세요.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오늘 아이와 잘 지내셨나요? 이 아이와 함께 지내다 보면 공부도 시켜야 하고 생활 습관도 만들어야 되고 밥도 먹여야 되고, 네, 감정을 처리하는 방법도 가르쳐야 하고 지도해야 하고 교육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상처를 주고받기도 하고요. 부정적인 감정도 주고받을 수밖에 없어요. 가장 가까운 관계이고 내가 가장 책임감을 가지고 대하는 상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억울하게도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 아이에게 상처를 주고 오히려 나중에 반항하게 만들고 불만만 쌓이게 만든다라고 한다면 정말 슬픈 일이죠. 어, 물론 우리가 항상 아이에게 좋게 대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이와의 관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가르칠 것을 가르치는 방법이 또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매 순간은 아니더라도 실천하기 위한 노력이 있다라면은 관계가 또 해쳐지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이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고 한번 실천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그 다음번에 올라가는 영상까지 같이 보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보고 나서요, 이렇게 분명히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알겠는데요. 네, 화나고 열받고 막상 그 상황이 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이상과 현실은 다릅니다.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나만 화병 쌓여가지고 내가 속이 터져요. 이렇게요. 어, 우리는요, 예수도 아니고요, 부처도 아니고요, 전문 상담가도 아닙니다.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순간에 다 아이에게 어, 딱 이성적으로, 이상적인 방법으로 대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매번 화를 내는 방식으로, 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아이에게 쏟아붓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면 관계가 나빠지고 나중에는 오히려 부모 말이 먹히지 않고요. 내 아이가 정말 힘들 때 부모에게 그 상황을 털어내지 못하고 어, 나는 잘했지만 아이는 그렇게 느끼지 못하고 불만만 쌓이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감정은 전달이 되죠. 부정적인 감정도 서로 주고받는 게 당연하지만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하면 그 감정이 다 어디로 갈까요? 내 아이의 마음속에 쌓이게 되겠죠. 예, 되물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요, 아이를 키우기 전과 같이 살겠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욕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생명체를 책임지면서 당연히 더 성숙해져야 되고 변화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대화법, 그리고 다음 편에 말씀을 드리는 이 엄마의 마음 훈련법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서 아이와 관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행동을 지도할 수 있는 방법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요, 아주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교실에서도 가정에서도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갑자기 화를 내고 다혈질이라서 소리를 지르는 게 더 빨리 상황이 정리가 될 때가 많이 있고요. 그런 게 정말 필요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순간 그렇게 해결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는요, 욕구 들여다 봐주기입니다. 자, 다른 말로는요, 공감하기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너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이게 아이가 짜증을 낸다라거나 하기 싫어한다라거나 했을 때는 공감을 하고 아이의 욕구를 들여다봐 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공감을 한다라는 건 꼭 동의를 한다거나 허락을 한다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숙제를 하기 싫다라고 해서 아, 숙제하기 싫었어, 놀고 싶었구나 라고 말을 해서 놀아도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속상했구나 라고 한다고 해서 네가 속상해하는 거 나도 같이 속상해 라는 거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문제집을 풀다가 너무 틀린 게 많아서 짜증나가지고는 신경질을 내고 울었을 때에 그러니까는 문제 제대로 읽으라고 했잖아, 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이가 속상해하는 이유는 더 점수를 잘 받고 싶고 다 맞고 싶었던 진짜 욕구를 생각을 하면서 어 그래, 다 맞고 싶었구나, 엄마도 그 마음 알아, 엄마도 어렸을 때 그랬어, 지금도 그래 라고 들여다봐주는 것이 아이가 진정하기에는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아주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문제 해결하기 방법인데요. 이게 뭐냐? 아이에게 주도권을 넘겨주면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만 너무 붙잡고 있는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만 붙잡고 있지 않을 수 있겠는지 물어보고, 아침에 너무나 늦잠을 자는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는지, 할 일을 자꾸 늦은 시간까지 하다 늦게 잠을 자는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빨리 할 일을 할 수 있겠는지 어, 서로 이야기하고 협의하는 과정을 말을 합니다. 문제 해결하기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하는 순간 아이에게 주도권이 넘겨지고 아이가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답정너가 되어서는 안 돼요. 이미 답을 갖고 있으면서 그 답을 찾아내기를, 아이가 눈치를 보면서 찾아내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엄마도 해결책을 하나를 내놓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 어때? 근데 아이가 반대를 한다면 서로 서로에게 가장 최선의 이 최적점을 찾아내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물었을 때 어, 학년이 어리다거나 아직 내가 이 해결 방법을 생각해 본 경험이 별로 없다라고 했을 때는 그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선택권으로 물어봐도 좋습니다. 어, 그러면 어, 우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자, 일 번 최소한 몇 시에는 잔다. 자, 이 번 뭐 네가 제일 좋아하는 알람 시계를 사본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를 하고 이 중에서 네가 마음에 드는 거를 한번 골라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관계적인 것에서도 얼마 전에도 선생님, 어, 모둠원에서 저희 누가 자꾸 저희한테 놀려요. 그랬더니 가서 물어보니까 선생님 얘네가 먼저 놀렸어요 하고 또 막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럴 때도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물어봅니다. 예, 그러면 바로 바-, 답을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존심 상해하기도 하고 서로 씩씩대고 있기도 하는데요. 어, 그, 그러면은 선생님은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만 관심이 있다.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말을 해봐라 하고 반복해서 물어보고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때 어떻게 하면 좋겠냐 혹은 선택권을 주기, 이런 방법으로 아이에게 생각을 하게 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방법을 끌어내시는 것 꼭, 꼭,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관철하기입니다. 관철한다라는 것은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단호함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협의를 해서 약속을 했다라든가 너무 당연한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이가 질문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침묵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뭐 오늘 숙제해야 되는데 엄마 내일 하면 안 돼요? 라고 한다든가 왜 공부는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너무 하기 싫어서 질문을 하는 게 뻔해 보이는 경우 있잖아요. 그것에 일일이 하나 대응을 하는 것은요, 오히려 어, 이 아이에 있어서 당연히 네가 알 거라는 사실을 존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즉, 내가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이 오히려 아이를 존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입을 다무는 것, 침묵하는 것이 더 효과를 발휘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합의한 규칙이고 예외를 구하느라고 아이가 사용하는 그런 질문, 오늘은 안 하면 안 돼요, 조금 있다 하면 안 돼요, 뭐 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어, 엄마가 보기에는, 선생님이 보기에는 좀 쓸데없어 보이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합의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침묵하고 계속해서 관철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입을 다문다거나 혹은 우리 약속했잖아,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걸 반복하는 것이죠. 그게 관철하기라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네 번째는요, 격려하기입니다. 격려하기라는 것은요, 칭찬과 좀 달라요. 칭찬은 잘할 때에 그것에 대해서 잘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격려는 잘했을 때, 못했을 때 모두 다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오늘 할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이렇게 지루해하면서 막 온몸을 비비 꼬면서 계속 딴짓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할 일 하려고 책상에 앉아있네. 잘하고 있어. 이렇게 계속해서 격려해주면서 지지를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정체성에 대한 격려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기 싫어하는 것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너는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야. 절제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나에 대한 정체성의 틀을 만들어주는 그런 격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욕구 전달하기예요. 자, 나의 욕구를 전달하는 것인데요. 이거는 비난을 하지 않고 전달을 하는 것이죠. 내가 느끼는 것, 바라는 것, 부탁하는 것으로요. 네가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고 급하게 준비할 때마다 엄마 마음이 정말 급하고 걱정된다. 여유 있게 준비했으면 좋겠다. 엄마가 깨우면 바로 일어났으면 좋겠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을 사실 우리는요, 옆집에 누구는 어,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간다더라 라는 비교 플러스 엄마가 아침에 빨리 일어나라고 했지. 너는 왜 그렇게 매번 그러니? 하면서 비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분이 나빠진다고 해서 그 말을 더 잘 듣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욕구를 전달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하고 그 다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지고 함께 협의해 나가고 또 그것을 조금이라도 잘 지켰을 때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격려하는 것, 이런 다양한 것들을 섞어서 아이를 계속해서 긍정적인 부분으로 끌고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의 욕구는 들여다봐 줄 수 있어요. 어, 더 자고 싶구나, 더 공부하기 싫구나, 이런 것들 들여다봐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질문을 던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같이 선택권을 한번 찾아보고 어, 그리고 이걸 협의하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관철하기라고 했죠. 협의된 것에 대해서는 무시하고 본인이 지켜나갈 수 있도록 침묵으로 단호함을 보여주는 것. 또 침묵이 아니어도 되고요. 단답형으로 단호함을 보여주는 것이 아이를 존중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고요. 네 번째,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면서 격려해 주는 것. 그리고 다섯 번째, 내가 지금 느끼는 거, 바라는 거, 부탁하는 것을 말을 하면서 나의 욕구를 전달하는 것. 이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걸 들으면서는요, 음, 알겠는데 라고 하는데요.
어, 막상 실천을 하려고 하면은 잘 실천이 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 처음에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이걸 반복적으로 계속 하셔야지 가능해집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고 어, 딱 입을 다물고 조금 이성적으로 내 감정을 조절하면서 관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좀 내가 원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이 좋은 방법들이 될 거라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오늘 영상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다음번 영상에서는 그러면 이 나의 부정적인 감정, 아이에게 전달되지 않은 이 감정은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